왜 내가 죽었어?
이겼다.
나 머리 없어졌어. 으차, 으차. 나는 운동을 열심히 하는 수니. 아이고 힘들어라. 오늘 여기까지만 할까? 슉. 어? 근데 여기는 운동하는 사람이 많이 없네.
허짜 허짜 허야.
어? 이상한 신음소리가 난다.
<laughs> 내가 순이를 때린다.
<laughs> 어?
내가 순이를 이긴다.
<laughs> 혹시 이거 지니야?
허짜 허짜. 뭐야 이거 순이 아니야?
안녕하세요. 지니 맞아?
나 맞아 맞아.
<laughs> 지니 방금 뭐라고 했어?
<laughs> 아니야, 잘못 들은 거야.
<laughs> 내가 이상한 소리 들은 것 같은데.
<laughs> 아니야 아니야.
<laughs> 순이를 왜 때려?
순이 어깨가 왜 이렇게 넓어졌어?
<laughs> 순이 운동을 열심히 했지.
<laughs> 나도 팔 엄청 길어졌지?
<laughs> 응.
나 긴팔 원숭이 됐어.
<laughs> 운동 엄청 열심히 했나 보네.
<laughs> 그럼 순이를 때려야 되니까.
지니 운동 열심히 했으면 나랑 한판 붙을까?
나 다시 한다.
자, <laughs> 일어나, 일어나, 한판 붙으러 가자.
허짜, 순이를 때린다. 순이를 때린다. <laughs> 그러면 오늘 우리는 뭐 하는 거야?
오늘은 우리 운동 열심히 했으니까 권투 시합을 붙는 거야.
좋아 좋아.
와, 야호 야호.
순이를 때릴 수 있다.
<laughs> 빨리 가보자.
허짜짜 허짜짜 가자 가자 가자.
왜 갑자기 춤을 추고 있어?
<laughs> 이것도 훈련이야.
<laughs> 빨리 가자.
가자 가자.
지니 나 이길 자신 있어?
당연하지.
오.
우와 순이야 저기 봐봐.
어? 왜?
친구들 싸우고 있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이겨라.
이겨라.
아무나 이겨라.
<laughs> 누가 이기나?
우리도 가자.
우리도 가자.
우리는 어디에서 싸울까?
여기 가자.
우리 순이의 무덤이 어딜까?
<laughs> 지니야, 지니야.
왜 불러 왜 불러?
<laughs> 이제 우리 한판 승부해볼 건데 너 때릴 생각에 신난 거야 지금? <laughs> 왜 이렇게 춤추고 있어?
신났지? 순이를 팰 수 있다. 순이를 때리러 팰 수 있어.
<laughs> 자, 우리 들어가 보자.
허짜 신난다 신난다. 순이 때리러 가자.
근데 지니는 슈퍼맨 같아서 오!
우와 우와.
날 이길 것 같은데?
와 어깨가 너무 크잖아.
<laughs> 근데 지니야, 너 망토 어디 갔어?
난 왜 이렇게 작아졌어? 응? 너 망토 어디 갔지?
<laughs> 가래떡이 진짜 가래떡이 됐어!
<laughs> 망토가 어디 갔지?
<laughs> 시작이다!
간다. 짜란 짠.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짜잔 짜잔 훅훅!
날래판 진입니다. 날래판 진이.
날려번 지니 이리 오너라.
기를 모아서
야!
어퍼컷!
아! 와!
좋았어!
잘한다 잘한다!
<laughs> 어퍼컷!
너 훈련 엄청 열심히 했구나!
오호호.
야! 아빠가!
어퍼컷! 어퍼컷 좋았어 좋았어. 여기서 막아야지. 순이 때려봐.
순이 안 때려!
순이 때려봐.
<laughs> 가래떡!
호따따따따따.
죽어라! 가래떡!
막았지롱.
야!
어퍼컷! 순이 어때? 나 잘하지?
지니는 별로 한 적도 없는데 엄청 잘하네.
<laughs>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타고난 슈퍼맨이구만. 하지만 나도 때리겠다. 이게 안 맞는 거야.
<laughs> 난 가랬다.
<laughs> 도망가야겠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laughs> 도망가야겠다.
뒤에서 때리지 마. 천천히 해 천천히.
<laughs> 어?
우리 봐주면서 하는 거야.
우리 봐주면서 하는 거야?
잽잽잽 잽잽잽.
째째째. <laughs> 수희도 좀 때리게.
<laughs>
일로 와봐.
순이 등치 엄청 크네.
<laughs>
나는 정열의 빨간색 글러브야.
우와, 나는 흰색 글러브 꼈는데 왜 이렇게 못해? <laughs> 아, 순이 맞았다!
잽잽잽. 그러면 맞아야지. 순이 이리 와. 오, 피했다, 피했다.
너 왜 이렇게 잘 피해?
나 날렵하지?
어.
나 하얘가지고 링이 난지 내가 링인지 구분이 안 간다. 그지?
<laughs> 너 너무 가벼워서 훅훅훅 지나다니는데?
유령같이 돌아다니지?
어.
순이 이거 맞아 봐라.
야! 너도 맞아라! 야! 너도 맞아라! 야!
아짜짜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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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와!
날아가라 순이.
야!
<laughs>
이거 왜 이렇게 잘 안 떨어지는 거야?
막상막하네. 순이 날아가라.
내 거다!
<laughs> 이겼다 이겼다.
와, 진이 열심히 운동하고 있다니 엄청 잘하네.
잘하지? 짜란 짠짠짠짠짠.
나 일어났는데? 일어나게 해주세요.
짜란 짠짠짠짠. 순이는 일어나지도 못하지요.
<laughs> 나 또 춤추고 있는 거야, 설마?
짜란 짠짠짠짠.
<laughs> 아, 진짜 얄미워.
내가 1라운드는 이겼지요.
<laughs> 왜 이렇게 도망다니는 거야?
순이야 나 때려봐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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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다.
<laughs> 야, 너 때리기, 너 때리기!
<laughs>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저리 가. 누워서 때릴 거야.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누워서 때릴 거야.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이거 맞아라. 순이야 잠깐만 쉬었다 하자.
응? 응?
나 항복이다 항복.
거짓말하지 마!
<laughs> 맞아라.
일로 가려고! 나 쫓아오지 마! 쫓아오지 말라고!
<laughs> 난 다 막을 수 있지.
쫓아오지 마! 예! 어떻게 먹는 거야?
스페이스바 누르면 막혀. 보여? 막는 거?
오!
요!
우와! 예! 예!
야, 어이구, 어이구.
이거 뭔가 그 드래곤볼의 사이언 그거 하는 것 같아. 초사이언.
맞아, 맞아. 우리 남자답게 싸우자.
우와!
펀치 한 번씩 때리게 어때?
<laughs> 난 여자라고!
펀치 한 번에 때리자.
알았어.
자, 간다.
어?
하나, 둘, 셋.
둘, 셋!
왜 막으면 어떡해?
야!
왜 치사하게 막아? 어쭈, 어쭈.
아! 때려, 때려, 때려!
날아가라!
또 죽었다!
<laughs>
순이는 자꾸 부러진다.
춤춘다. 내가 이겼지롱.
우와, 진이는 정말 얄밉다! 야, 맞아라!
<laughs> 어휴, 날아갔다. 나 쓰러졌다. 오, final round인가 봐.
파이널이야?
어, 죽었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번 판은 봐주지 않겠어.
순이 무서워! 순이 맞는 거 너무 싫다고!
딴따라딴따따.
찝찝, 찝찝.
짠짜라짠짜라짠짠짠.
이렇게 하는 거지? 야, 야, 야!
정신 차려! <laughs> 아이고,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자, one, two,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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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 잽, 잽, 잽. 순이 눈탱이 밤탱이 됐어?
순이 새가 된 것 같아.
순이 눈탱이 밤탱이 됐어?
어, 너무 아파. 안 그래도 없는 눈이 더 작아지고 있잖아. <laughs>
<laughs> 우리 그러면 같이 어퍼컷 날려보자.
오, 그래?
누가 이기나?
가만히 서서?
이리 와봐.
어?
마지막 한방 승부야.
알겠어.
하나, 둘, 셋 하면 해야 돼.
알겠어.
하나, 둘, 셋.
셋! 야!
날아가라! 오!
<laughs> 아무도 둘 다 못 맞잖아!
우와!
더 가까이 가서 다시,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셋! 야!
날아가라! <laughs> 이겼다!
왜 내가 죽었어? 나 머리 없어졌어!
<laughs> 대머리 만들었다!
<laughs> 지니야!
이겼다, 이겼다.
지니처럼 변했어, 나!
순이 대머리 만들었어.
지니야!
왜 불러?
지니 장갑 바꿔봐봐.
응, 알았어. 장갑 바꿔올게.
근데 장갑 바꾸면 난 그냥 바로 지겠지?
죽었어. 장갑 바꾸면 더 맞을.
<laughs> 나 죽었다! 지니 무서워!
순이 더 맞을 거야. 나 돈 많이 생겼다.
나 엄청 좋은 거 있다.
뭐?
<laughs> 지니야, 나 이거 봐봐.
뭐야 그게?
불꽃주먹!
불꽃주먹이야?
아, 엄청 멋있는 거 있지?
우와. 나 샀는데 왜 안 나오지?
어?
나도 마그마 주먹이지.
아, 도망갈 거야!
죽었어.
<laughs> 가자, 가자!
가보자, 가보자.
이번엔 여기서 하자, 중간에서.
그래, 좋았어.
아까 링이 별로였던 것 같아.
들어와, 들어와. 다른 친구 들어온다. 다른 친구로 갈 뻔했잖아.
깜짝이야!
저 친구가 우리 호시탐탐 노리고 있어. <laughs>
<laughs> 지니 때리려고.
순이 때리고 싶어하는 거야.
<laughs>
간다.
간다.
이번에도 안 봐준다.
순이도 안 봐준다.
우리 그러면 한 대씩 때려보자. 누가 더 피 많이 나나.
어? 그래?
시작하기 전에 한 번씩 죽어봤자.
가자.
어퍼컷 날려봐.
내가?
응.
하나, 둘, 이 쫓겨나게 맞아라! 어?
뭐 왜 막히지? 나 안 막았는데?
너 뭐 하는 거야 이게?
나 안 막았어.
왜 이렇게 치사해?
나 안 막았어. 때려, 때려봐, 때려봐.
<laughs> 가래떡이 너!
때려봐, 때려봐.
이 가래떡이 어디서 이런 걸 배운 거야?
나 안 막았다고. <laughs> 나 안 막았다고.
<laughs> 일로 와봐!
친구 도와주세요. 친구 구경하고 있다.
<laughs> 친구 안녕하세요.
친구 도와주세요. 때려봐, 때려봐.
야!
이거 아프네.
와, 맞았다!
엄청 세네.
야!
짜짜짜짜짜.
짜짜짜, 너 죽었다 이제.
짜라짜짜짜. 따라오지 마세요.
야!
어퍼컷 한 대 맞으실래요? 어이구, 피했어.
오, 피했어, 피했어, 저기 피했어.
어쩌? 아이고, 아이고.
와!
한 대씩 주고받았네.
야!
어퍼컷.
와!
아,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기보고 있으면 뒤에서도 안 때려지나?
안 되시나?
때려봐.
나?
안 때려지는구만.
오!
우리 가드 없이 할래?
가드 없이 해볼까?
어때?
오케이, 오케이.
서로 막기 없이 하자.
그래.
좋아, 남자답게 그렇게 하는 거야.
난 여자라고 아까부터 왜 그래?
<laughs> 네가 더 어깨가 넓어.
<laughs> 알았어.
시작한다. 오차.
야!
우와, 짜짜짜짜짜.
찌찌찌. 야! 자!
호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차!
호차. 오, 뒤로 맞았다. 오, 좋았어, 좋았어.
아, 어지러워, 어지러워.
짜짜짜짜짜. 짜짜짜짜짜짜. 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 가드 올린 거 아니야, 방금? 근데 왜 그렇게 바뀌어져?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laughs> 내가 순이를 밟았다.
나 아까 가드 올린 거잖아.
아니야.
가드 올렸는데 어떻게 그렇게 되지?
슉슉.
슉슉. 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야. 슉슉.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laughs> 저 친구가 우리 끝나면 기다리나 봐.
우리랑 누구랑 붙으려고 하는 거지?
친구 우리랑 싸우고 싶어요?
지금
아이고, 아이고, <laughs> 죽었다.
<laughs> 가래떡이 이리 와라.
쪼쪼쪼.
다 부시해서 내가 간장에 찍어 먹겠다.
쪼쪼쪼. <laughs> 나 때려봐.
<laughs> 어?
나 공격 안 할게. 때려봐. 술래잡기 하자. 나 때려봐라. 나 때려봐라.
<laughs> 술래잡기 잡아라. 진이 잡히면 죽는다.
나 때려봐라.
<laughs> 진이 잡히면 죽는다.
도망가다가 어퍼컷 날리기.
아!
<laughs> 도망가자. 이리 와.
도망가야지.
척척척척척척척. 척척척척척척척척. 따라오지 말라고.
내가 더 없어. 내가 더 없어.
<laughs>
마지막 라운드다.
가자, 가자, 가자. 내가 너를 토끼굴로 다시 보내주겠어.
오. <laughs> 토끼는 호랑이 고래가 정신만 차리면 된다고 했어.
토끼굴로 돌아가라. <laughs> 내가 뒤를 따라간다.
예!
뒤를 무섭게 안 때리고 뒤를 따라다닌다.
예!
요렇게. 어이구, 피했어. 오, 이제 피하네.
<laughs> 나 이제 피할 줄 알아. 예!
요렇게. 어이구, 피했어.
예!
요렇게. 어이구, 어이구.
<laughs> 이렇게?
나 피가 없다. 한 대 맞으면 죽는다.
<laughs> 죽는다, 죽는다.
나 한 대 맞으면 죽는다.
아!
아빠카! 나 피 없다, 피 없다, 피 없다.
너무 아파, 너무 아파.
한 칸 남았어. 그만 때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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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한 칸.
순이 이겼다.
<laughs>
진이야, 우리는 아직 수련이 많이 필요한 것 같지?
왜 불러? 나 쌍코피 터졌어.
<laughs> 난 눈탱이 밤탱이 됐어.
<laughs>
<laughs> 그럼 우리 더 연습해서 다음에 한 판 또 제대로 붙자.
좋았어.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도 진이 뭐야? <laughs> 자세 왜 그래?
왜? 멋있어?
<laughs> 순이랑 놀자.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진이 잘한다. 순이도 잘한다.
안녕, 안녕, 안녕.
<laughs>